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뱅드림 굿즈는 바로 이번 여덟 번째 라이브 관련 굿즈 중에 하나인 독태그입니다. 이거는 애니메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나온 것은 바로 리사입니다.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쌓여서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작지만 그래도 일러스트는 진짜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도 리사 색인 버건디 색이 들어있고 또 내용도 잘 들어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이건 완전 군번줄이라고 부르, 군번줄이라고 부르는데 좀 특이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의 가격은 얼마냐? 보이세요? 팔천이백 원입니다. 이 정도면 어디 버, 버거집 가서 하나 버거 하나 먹는 가격에 맞먹는 가격의 굿즈입니다. 어쨌든 이거는 팔렸습니다. 여덟 번째 라이브에서 관련된 굿즈 중에 하나가 성우 코멘트 아크릴입니다. 짠! 짠! 이거는 이제 네 개만 이렇게 남아있긴 하지만, 어, 사실 원래 여러 개를 구매했고 대행도 해봤습니다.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의 가격은 만 구백 원입니다. 이것도 에, 홍대 애니메이트에서 샀습니다. 짠! 보이세요? 이것은 히카사요 역의 쿠도하 하루카 씨의 코멘트 아크릴입니다. 음, 노-, 살짝 안 보여서. 자, 어, 제가 일본어는 잘 못하지만 내용은 단결해서 힘내보자, 뭐 단결에 관한 얘기를 한 거, 하고 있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걸 뜯어볼게요.
짠! 이것은 아이고, 파레오 겁니다. 레이저 술렌의 파레오 역의 쿠라치 네오시의 코멘트 아크릴입니다. 아이고, 이게 내용은 전에 기억했는데 또 까먹었네요. 근데 이게 라이브해서 좋았다, 그런 <laughs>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짠! 이것은 파스텔 팔레트의 마루야마 아야 역의 마에시마 아미의 코멘트 아크릴입니다. 아야가 하던 말입니다. 그 둥그런 산의 색채를. 그리고 <laughs> 타노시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앞은 못 읽겠네요. 어쨌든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모르포니카 히로마치 나나미 역의 나시오 유키님의, 유키씨의 코멘트 아크릴입니다. 이것도 제가 읽지는 못하지만 그냥 민나데 타노시미 사-, 타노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면 즐거웠다, 모두 함께 즐거웠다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일본어 읽을 줄 아는 사람들한테는 아, 성우가 이런 말을 남겨서 너무 좀 좋은, 좋은 굿즈가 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제 파레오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세 번째 나왔고요. 세 개째 나와서 두 개는 팔았고 하나만 이렇게 남아있고요. 사요는 지금 그냥 가지고 있긴 한데 원-, 원하는 유키나 거를 교환할까 하고 싶어서 가지고 있고요. 요거 두 개는 팔, 팔았습니다. 사실 나나미 거를 이렇게 팔려고 했는데 너무 안 팔려가지고 결국 할 수 없이 이제 최근에 뽑은 것 중에 아야가 나왔길래 같이 묶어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떠나보내기 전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찍어봅니다. 뭐, 좋아, 이 캐릭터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멋진 굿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시 재포장을 해볼까요?
네, 이제 포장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굿즈랑 테이프 두 종류, 그리고 가위, 그리고 여기 있는 뽁뽁이 이렇게 있습니다. 대충 제가 할 때는 이렇게 올려두고 한번 크기를 재어봅니다. 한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정도로 하면 되거든요. 네, 한 이렇게 올려두고 한 이 정도면 되나 하고 이렇게 이리, 이리저리 맞춰봅니다. 약간 이렇게 간격을 띄어놔야지, 띄어놔야지 좀, 어, 서로 안 부딪히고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번엔 뭔가 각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한 이 정도면 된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올려서 대충 이렇게 위치를 잡아 놓은 다음에 대략적인 길이를 맞춰 본 다음 영, 어, 얽힐 수 있어서 아유, 조금 잘못 붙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올려두고 한, 이건 어차피 한 번 더 이렇게 붙일 거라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올려두고 더 꽉 조여서 해야겠습니다. 어쨌든 포장은 얼추 잘 된 것 같습니다. 모서리도 이렇게 잘 깔끔히 했고, 음, 여기 중간에 한 번만 더 붙여요.
음, 이것으로 이제 포장이 끝났고요. 이거는 택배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된 이거에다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포장이 끝났습니다. 여기 한 번 더. 음. 네, 이것으로 포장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독태그 포-, 포장입니다. 이거는 크기가 좀 작으니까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립니다. 끝을 자르면 자르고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이쁘게 붙이면 됩니다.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짠! 이제 이거 독태그 포장도 끝났습니다. 이제 준비한 봉투에 한번 넣어지는지, 넣어지긴 해요. 이거 이 정도는 작아서 그냥 이렇게 무리 없이 한번 넣어보고, 음, 닫아보기까지 한 다음에 뭐가 좀 이상한가 이렇게 살펴봅니다. 음, 딱히 이상은 없는데 이렇게 좀 잘 이쁘게 안 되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잠시 일단 빼고 일단 뺀 다음에 주소를 씁니다. 자, 주소 쓴, 쓴 봉투가 있어요. 음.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다시 접고 보면은 앞에 여기가 좀 안 돼 있잖아요. 이때 등장한 것이 테이프. 배송 중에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붙여줍니다. 너무 좀 길게 했는데 그냥 이렇게 얼추 이렇게 맞게 하면 됩니다. 원래는 앞쪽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주소가 있다 보니까 음, 얼추 되네요. 이것도 저도 사실 몰랐던 일인데 처음 보내러 갔을 때 중동기로 이렇게 보내러 갔는데 이거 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지 거기 창고에 있는 직원이 테이프로 이렇게 딱딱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포장하는 방법도 있나 싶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해도 뭐라도 뭐라 안 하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하고 좀 안정성이 있어서 저는 그 뒤로부터 계속 혼자서 이렇게 하고 보냈죠. 나중에는 좀 큰 물건을 좀, 어, 이렇게 보냈는데 그게 가운데 부분이 찢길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튀어나온 부분이 좀, 좀 약간 좀 불안하잖아요. 이게 찢길 것 같았는지 여기에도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하는데 거긴, 거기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더 깔끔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입구만 이렇게 하면, 자, 좀 지금 테이프가 여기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좀 엉망이긴 한데 그래도, 아, 그래도 깔끔하게 포장을 했습니다. 네. 영상 찍으면서 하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엉망으로 보낸 건 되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틈, 빈틈없이 깔끔하게 보내봅니다. 조금 엉망이긴 해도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양면, 양면 이렇게 양쪽이랑 여기 밑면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까지 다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굿즈 포장이 끝났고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있으니까 오늘 이제 이건 택배로 보낼 거고 이거는 중동기로 보냅니다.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에는 다른 뱅드림 굿즈나 귀멸의 칼날 굿즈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